이천십사 년 유월 이일 당시 성남시장으로서 성남시장 재선을 위해 고군분투 중이던 이재명 후보에 대해 후보의 개인 가정사를 빌미삼아 정치적으로 악용하려는 사태가 벌어지자 이재명 후보의 어머님을 포함한 형제 자매분들이 공개적인 기자회견을 통해 개인 가정사를 가감없이 공개하면서 더 이상 가족 문제를 정치에 악용하지 말아달라며 시민분들께 간절한 호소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아직도 이재명님에 대한 반대 정치권이 마타도어에 현혹돼서 이재명님의 진모를 전혀 알지 못했고 전혀 알지 못하며 전혀 알지 못하실 결코 적지 않은 분들을 위해 가족분들이 눈물 가득 어린 호소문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부디 이 호소문이 님께서 이재명이라는 한 사람에 대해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재명 성남시장 후보의 가족들입니다. 저는 오남 이녀인 칠남매 중 둘째인 이재영입니다. 너무 마음 아프고 불편한 일이라 글을 어떻게 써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들이 이야기를 제가 대신해서 쓰면서 저희들이 간절한 마음을 모아 호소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들 또래의 어린 시절 누구나 그랬겠지만 참 가난하고 힘들었습니다. 어머니 혼자 칠남매나 되는 대식구를 산전을 일구고 막걸리 장사까지 해가며 키워주셨고 아버지는 일찍 여의었습니다. 어려운 가정형편으로 우리 형제들은 예외 없이 진학하지 못하고 공장에서 일하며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시장 후보인 넷째 이재명 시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또래 아이들보다 체격이 작아 언제나 집안의 걱정거리였는데 별 도리가 없었습니다. 넷째는 공장에 다니면서도 공부 욕심이 많아 공장 일이 끝난 후 독서실에서 밤새워 공부하고 아홉 식구가 쪽잠을 자는 단칸방 구석에서 혼자 오촉짜리 백열등을 켜고 공부를 하더니 제 힘으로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을 갔습니다. 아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때 프레스 사고로 산업재해를 당해 지금도 왼쪽 팔이 휘어 있습니다. 가족들은 넷째를 볼 때 언제나 얼굴보다 그 왼팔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넷째가 장학생으로 대학에 합격했을 때는 모처럼 가족들이 둘러앉아 또 얼마나 웃고 떠들었던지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그냥 장학생이 아니고 생활비까지 지원받는 장학생이었습니다. 넷째가 장학금으로 셋째 재선이를 공부시켜 셋째도 대학생을 거쳐 결국 회계사가 되었습니다. 그랬던 가족들이었습니다. 풍족한 생활은 아니었지만 어려운 형편이 오히려 가족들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우리 형제들은 지금도 별로 욕심이 없습니다. 청소부와 간병인 일을 하고 공장을 다니고 건설공사장 막일을 하고 있지만 만족하며 넷째 동생이 시장 일을 깨끗하게 할 수 있도록 어떤 욕심도 부리지 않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면서부터 갑자기 셋째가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주기적으로 이상한 행동을 하였고 심지어 자신을 예수나 부처보다 위대하다며 아무에게나 욕을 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등 조울증과 정신질환 증세를 보여 정신과 약물 치료도 받았습니다. 넷째가 시장이 된 후 셋째가 이런저런 청탁을 하였는데 동생 시장이 단호하게 거절하고 아예 전화를 받지 않자 셋째는 돈을 안 준다는 이유로 차마 입에 못 담을 폭언을 하고 십 년 가까이 인연을 끊었던 어머니를 이천십이 년에 갑자기 찾아가 동생에게 전화 연결하라며 집과 교회에 불을 질러 죽인다고 협박을 해 하는 수 없이 전화 연결을 해 주었다가 형제간에 심하게 싸운 일이 있습니다. 셋째는 국정원 직원을 만나고 또 국정원에 갔다 왔다며 넷째가 간첩이라 곧 국정원에 구속될 거라는 등 이상한 말을 하며 종북 간첩시장 퇴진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셋째 부부는 결국 어머니께 자식으로서 결코 해서는 안 될 패륜을 저질렀습니다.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험한 말로 살해 협박을 하고 그 처는 이에 동조하여 살해 협박을 한 셋째의 폭언을 철학적 표현이라고 두둔하며 어머니와 가족들을 능멸했습니다. 겁이 난 어머니께서 법원에 신청하여 백 미터 접근 금지 명령을 받았고 경찰에도 신변보호를 요청했습니다. 어느 주일날 셋째는 어머니가 계신 교회에 불을 지른다고 위협하여 경찰 보호를 받으며 집으로 들어왔는데 경찰이 잠시 집을 비운 사이 셋째 부부가 어머니 집에 쳐들어가 살림을 부수고 어머니를 폭행해 다치게 하는 패륜을 저질렀습니다. 어머니는 가족 문제지만 너무나 두려워 경찰에 신고하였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셋째가 구속된다고 하여 선처를 호소해 벌금 오백만 원으로 무마되었습니다. 칠남매 키우시느라 당신의 청춘 다 보내시고 안 해본 일 없으신 어머니입니다.
그 고생 때문에 이제 다리가 불편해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가여운 어머니입니다. 셋째 부부의 패륜적 협박과 폭행 때문에 가족들 간 심한 말다툼이 벌어졌습니다. 어릴 때부터 유독 어머니가 안쓰러워하고 귀여워했던 넷째이고 또 어머니를 끔찍이 아끼는 넷째였습니다. 잘못된 일이라 생각이 들면 참지 않는 성정의 넷째도 시장이라는 체면을 잊은 채 가만히 있을 수 없었을 겁니다. 셋째 부부의 패륜행위 때문에 셋째 부부와 형제들 간 심한 말다툼이 여러 차례 있었고 셋째 부부가 말다툼을 녹음해 일부만 편집 왜곡해서 새누리당 측 인사들과 함께 공개해 넷째를 몹쓸 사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집안일이라 해명할 수도 변명할 수도 없는 넷째. 아무리 시장이라지만 얼마나 억울하고 가슴 아프겠습니까? 결혼 후 이상하게 변한 셋째 때문에 어머니와 형제자매들이 의사소견서를 받아 연명으로 성남시 보건소에 진단을 신청한 일이 있습니다. 강제 입원이 아니라 진단을 해서 정신과 치료가 필요하다는 것을 셋째 며느리에게 알려 치료를 받게 하려고 했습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상태가 점점 나빠져 나중에는 자살 등 심각한 상태가 올 수 있다는 정신과 전문의의 의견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셋째는 진단을 받지 않으려고 시장인 넷째가 강제 입원시켜 나를 죽이려 한다고 난리를 쳐 시장인 동생의 입장이 난처해지자 넷째가 고민 끝에 못하게 해서 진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밝히기 힘들었던 저희 아픈 가족사의 전부입니다. 변호사로도 잘 나가던 넷째가 성남시장 선거에 나선다고 했을 때 마음속으로 많이 걱정했습니다. 정치라는 것이 얼마나 잔인하고 무서운지 귀동냥으로나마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힘들게 당선이 되었고 그 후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꿋꿋하게 일해나가는 모습을 보며 동생이지만 존경스럽기도 했습니다. 어쩌다 한 번씩 어머니 모시고 형제간에 밥이라도 먹을라 치면 몇 숟갈 뜨다 말고 전화받으며 나가는 동생이 안쓰럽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한 동생인데 가족이나 주변을 챙기지 않고 너무 일만 해서 오히려 섭섭하기까지 한 동생인데 어떻게 재명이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지 답답할 뿐입니다. 국정원에 출입하며 동생을 간첩으로 몰고 새누리당 공천받아 시의회 의장이 되겠다며 새누리당 의원들과 어울려 종북시장 퇴진운동에 패륜행위까지 하는 셋째 부부도 문제지만 마음의 병을 악용하여 가족 불화를 만들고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그들의 철면피함이 두렵기까지 합니다. 정치가 무엇이라고 이렇게 한 가족을 갈기갈기 찢어놓습니까? 가만히 놔둬도 그 기억 때문에 팔순 노모는 가끔씩 먼 하늘 보며 눈물 흘리십니다.
주무시다 갑자기 놀라서 벌떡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 가족에게는 힘들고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동안 조용히 있으려고 했습니다. 가족 간의 불화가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것 자체가 두려워 죄인처럼 숨죽이고 있었습니다. 앞에 나서서 재명이가 처한 어려움에 도움이 되고 싶기도 했지만 그것도 오해를 받을까봐 참고 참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남편과 함께 시어머니에게 있을 수 없는 패륜 행위를 저지른 셋째의 처까지 불러내 또다시 그 일을 들먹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닌가요? 부모에게 패륜한 가족과 다툰 넷째를 패륜으로 몰기 전에 패륜한 셋째 부부와 이를 조장하고 악용한 정치 세력과 국가가 더 나쁜 패륜 아닌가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제발 저희 가족 일을 더 이상 정치적 목적으로 악용하지 말아 주십시오. 권력이 아무리 좋아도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해야겠습니까? 팔순 노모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했습니다. 지금 어머니는 그 손가락이 다 문드러지는 아픔을 겪고 있고 우리 형제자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발 더 이상 저희 가족 문제를 정치에 악용하지 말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이일 어머니 구호명, 장남 이재국, 장녀 이재순, 차남 이재영, 차녀 이재옥, 오남 이재문. 이상 이천십사 년 유월 이일에 있었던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 후보 가족분들의 호소문이었고요. 청취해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